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스텍의 김도형 주임이라고 하고요. 저희 에이스텍은 지금 한국 리슨 대리점을 4년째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nssc 차세대 음향센터에서 SoundCheck 교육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사운드체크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사운드체크는 BNK 2012 개발자였던 스티브 티메시가 95년도에 보스턴에서 퇴사를 한 후 보스턴에 설립한 음향 전문 소프트웨어 회사고요. 그래서 주력 상품은 이제 SoundCheck 음향 분석 소프트웨어이고, 그 후로 이제 앰프 커넥트, 사운드 커넥트, 오디오 커넥트 등등 이제 다양한 이제 하드웨어도 개발을 동시에 참여를 하면서 이제 total solution, 이제 SoundCheck 소프트웨어뿐만 아닌 앰프와 마이크로폰까지 판매를 하면서 Listen Inc에서 음향 분석에 관한 이제 모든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운드체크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Listen Inc의 대표 제품이고요. PC 기반의 소프트웨어로 이제 기존에 이제 뭐 2012 같은 경우는 따로 하드웨어가 나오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식이 아닌 이제 PC에다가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다양한 인터페이스 뭐 RME-UC라든지 사운드 카드라든지 아니면 앰프 커넥트를 USB로 접목을 시켜서 이제 측정을 하는 이제 소프트웨어고요. 그래서 지금 R&D 버전하고 production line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R&D 버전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Basic, Plus, Advance, Complete 이렇게 네 가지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각 단계별로 이제 필요한 부분만 모듈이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Basic 같은 경우는 정말 부가적인 옵션 없이 순수하게 측정이 되고 데이터만 보여주는 부분이 있다면은, Advance 같은 경우는 이제 RTA, 뭐 signal generator, post processing, 뭐 시퀀스 에디터 이런 이제 부가적인 기능을 추가를 해서 조금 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다양하게 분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듈을 구성을 해놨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사운드 체크에서는 꼭 full 옵션을 구매를 안 하더라도 원하는 옵션마다 원하는 옵션을 체크를 하고 추가하고 뺄 수 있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oundCheck 1은 이제 생산 라인에서 측정을 하기 위해서 간편하게 간소하게 만든 소프트웨어고요. SoundCheck 1에는 지금 보이시는 이제 8가지 항목들, Frequency Response, SPL, Perceptual Love and Buzz, THD, 일반 Love and Buzz, Polarity, Sensitivity, Impedance, 그 다음에 Loose Particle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Amp Connect까지 이제 구성이 돼서 생산 라인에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자 만든 이제 production line 전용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지금은 이제 20년 동안 SoundCheck가 버전이 13버전까지 나와 있고요. 그래서 각 버전마다 이제 9.0 이하로는 이제 완전히 지금 현재와도 약간 도스 체제고 많이 시스템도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설명에서는 뺐고요. 9.0부터 13버전까지 이제 변화 과정을 살펴보면은 이제 9.0에서부터 이제 AMP connector가 이제 지원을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 AMP connector 지원 전후로 나누게 되는데요. 그 후로 이제 10.0에서는 RTA, Real-Time Analyzer, 그 다음에 시퀀스 옵션, 시퀀스 에디터, 그 다음에 ASIO, 뭐 footswitch라든지 그런 걸 이제 지원을 하게 됐고, 11버전에서는 이제 open table, 보다 설정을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능, 그 다음에 memory list, 그래프 관리에 최적화된 그런 옵션, 그 다음에 acquisition, 그 다음에 뭐 signal generator, RTA 등을 등등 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12버전에서는 이제 조금 이제 R&D 부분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 건의 사항이 있어서 그런 건의 사항을 이제 개선을 했고, 그다음에 24비트 웨이브 파일을 24비트로 저장을 할 수 있는 기능 등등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13버전, 지금 현재 이제 13버전이고요. 이제 윈도우 8 64비트, 이제 아무래도 PC 기반이다 보니까 운영체제 OS의 영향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OS를 지원을 하게끔 이제 소프트웨어는 업그레이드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sound map인데요. Sound map은 이제 네 가지 알고리즘으로 이제 기반을 해가지고 3D, 그러니까 impulse response를 측정을 한 다음에 그 impulse response를 기반으로 해서 3D로 변환을 해주는 tool입니다. 그래서 이제 네 가지 항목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CSD를 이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waterfall, 그 다음에 surface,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3D를 이제 변환을 해주는 이제 tool이고요. 그래서 이제 delay time, 뭐 헤르츠마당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어떻게 delay가 생기고 아니면은 더 ringing 현상이 생기는지 그런 현상을 볼 수 있는 이제 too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